아, 매 주일 예배마다 모든 교회들이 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아, 이 사도신경은 교파를 떠나서 이 땅의 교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의 내용에서 특별히 이 성자 예수에 대한 그 고백을 보면 성령님으로 인해서 잉태하셨고 또 십자가에 죽으셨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살아나셨고 또 하늘에 오르셨고 또 마지막 때 심판주로서 다시 오실 것을 고백을 합니다. 왜 이 신앙 고백을 교회는 끊임없이 반복해서 고백하고 또 고백하는 걸까요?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십자가 부활은 초대교회의 중요한 케리그마입니다. 그들이 품고 있던 복음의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 보여주신 복음이며 하나님의 구속사의 열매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구속사를 우리가 부인하고 그리고 그것을 거절한다면 하나님의 구속사와 나와는 상관이 없어지는 거죠. 사람들은 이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어떤 이념에 지배하, 어떤 그 이념에 사로잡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대한 영향을 받게 되죠. 고린도 교회는 당시 헬라 문화권 아래 그 헬라 철학의 그런 그 영향들을 받고 있었습니다. 또 그와 함께 그 영지주의의 그런 영향도 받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혼 불멸에 대한 그런 그 생각들을 갖고 있었고, 육체는 하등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 죽은 자의 부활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생각할 수 없었던 거죠. 우리가 교회사를 보면 그 성경적인 그 세계관, 하나님이 본래 보여주신 구속사를 지켜가는데 아주 치열한 싸움을 벌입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외부에 특별히 그 헬라적인 그런 영향들, 그 세계관에 맞서서 끊임없이 그것들을 척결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신앙의 고백이 하나하나 세워지게 되는 거죠. 십자가에 대한, 부활에 대한, 승천에 대한, 다시 오실 재림에 대해서 하나하나 신앙을 정립을 해갑니다.
하지만 그런 그 신앙적인 그 정립, 그 신앙적인 어떤 투쟁 속에서도 교회는 끊임없이 이 외부적인, 특별히 헬라 철학의 그런 영향들을 받게 되고요. 오늘 교회 안에서도 보면 이 성경을 헬라 철학의 이원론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끊임없이 해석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온전하게 해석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 부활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갖고 있었던 그 세계관, 그 헬라적인 그 세계관 때문에 육체를 저급하게 여김으로써 이 죽은 자의 부활을 그들은 용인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게 이제 고린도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은 없다 주장하는 자들이 생긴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이들을 향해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반문을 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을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물론 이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저들 또한 복음을 믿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헬라적인 이 세계관의 어떤 지배를 받고 있던 자들은 이 죽은 자의 부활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아마도 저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영적인 부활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들도 그 고린도 교회의 어떤 그 신령한 그 성령의 그 능력 속에서 은사를 받고 어떤 신령함들을 체험하면서 이 지금 이 신령한 이 영적인 체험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들도 영적인 부활을 누리고 있었을 거라고 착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 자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주장하는 거겠죠. 근데 지금도 보면요, 이 문제는 좀 골치 아픈 문제인 거예요. 자기의 상식으로 이거 어떻게 죽은 자가 부활할까? 좀 이 고린도 교회의 일부 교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 그리스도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을 해석하고 싶은 마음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수용할 수가 없거든요. 세상의 상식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그 의심을 잠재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실제적인 부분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먼저 증거를 하였어요. 초대교회가 갖고 있는 케리그마를 선포하면서 이 케리그마를 가지고 나아가 복음을 증거한 많은 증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것을 가지고 나아가서 많은 증인들이 증거했다는 거예요. 다수의 증인들이, 다수의 증인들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이 부활이 영적인 사건이 아니라 실제적인 부활이라는 증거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인간으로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살아나셨습니다. 우리의 주관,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어요. 이것을 확정해 놓고, 야, 이것을 만약에 너희들, 이 케리그마를 너희들이 부인한다면, 정말 부인한다면 교회 안에서 어떤 결과들이 뒤따르게 될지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이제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너희들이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하는데 만약 그렇다면 이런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될 것이다라고 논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자의 부활을 부정하면, 부인하면 여러분 어떤 결과가 생기겠습니까? 첫 번째 결과는요, 구속사가 중단되는 거예요. 구속사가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왜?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결국 그리스도의 부활도 없기 때문이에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주님이 부활도 못하셨기 때문에 승천도 없을 것이고, 그렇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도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외쳤던 복음의 내용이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 그 후에 오순절에 성령 충만해서 거리로 뛰어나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였던 일은 한낱 해프닝이 되는 거죠. 베드로의 설교에 삼천 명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는데 집단 사기를 당한 겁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진 것도 바로 신기를 위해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거짓 위에 세워지게 되는 거죠.
허황되고 거짓된 것 때문에 목숨을 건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일 것입니다. 물론 종종 우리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허황된 것에 그냥 목숨 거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건 한두 사람이죠. 또 많아야 또 소수의 사람이죠. 근데 우리가 초대교회를 보면 그렇지 않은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요한을 뺀 모든 사도들이 다 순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저들의 무모함일까요? 바울도 목숨을 건 전도 여행을 세 번을 합니다. 그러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각각의 지역의 교회를 세워요. 그리스도께서 부활한 자 가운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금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과연 복음이신 예수님께 대한 이러한 그 열정이 불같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러기에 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오늘 본문에서 보면 십사 절에서 두 번째로 파생되는 결과를 말씀을 합니다. 모든 것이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전하는 것도 헛것, 우리 믿음도 헛것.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복음은 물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 또한 그 내용이나 진정성을 결코 유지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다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믿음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믿음이 어떻게 생깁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 어떻게 생겼어요? 믿음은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바라봄으로써 생겨나거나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부활의 실제와 의미를 받아들임으로써, 아, 그분이 부활하셨고 그분이 나의 주가 되셨음을 내가 받아들임으로써 생겨나고 유지되고 확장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러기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공허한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공허한 것이라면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이 명령을 따라 행했던 모든 복음 전도도 허사가 되는 거예요. 아, 믿음의 내용도 없는데 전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럼 우리도 똑같이 사이비 종교가 되고 이단 종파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부터 뭔가 거창하게 시작된 것 같은데, 하나님의 구속사가 거창하게 시작된 것 같은데 그 끝은 흐지부지 끝나버리는 구속사 극장의 한 영화 한 편이 되고 마는 거예요. 도대체 결말이 뭔지를 모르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도대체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서 무엇을 본 겁니까? 만약 부활이 없다면 또 하나의 실패한 메시아, 그 메시아의 썩어져가는 육체를 볼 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이요, 지금 집에 가셔야 됩니다. 다 가셔야 돼요. 여기 앉아있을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이데올로기로 모인 게 아니에요. 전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뭔가 내 생활의 웰빙을 위해서 여기에 모인 것도 아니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모인 겁니다. 그러기에 이 죽은 자의 부활을 부정하면 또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그리스도가 다시 사실 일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속사역 또한 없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부활이 없다면요, 그리스도의 죽음이 지닌 구원하고 속량하고 해방하는 효력도 무익한 것으로 전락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억울한 죽음인 거예요. 누군가 남을 위해서 죽었다고 했는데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요, 구속사의 동전의 양면입니다. 이 두 개가 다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대속은 죄를 위해서 죽으심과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심이 같이 갈 때 완성이 됩니다. 신학에서 이 부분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면 결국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부활했다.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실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러니까 십자가 처형을 또 한 명의 실패한 메시아에게 내려진 잔혹한 결말 이상으로 보게 만드는 것이 바로 부활인 거예요. 예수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그분은 메시아도 아니고 그분의 십자가는 아무런 효력도 없는 것입니다. 죄는 해결되지 않고 결국 세상은 여전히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메시아 되심과 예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은 별개의 사실이 아닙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우리가 알고 믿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분을 메시아로서 나가서 증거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없다고 하면 그로 인해 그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부활이 없다면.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다 망했다는 거예요. 무덤 너머에 아무것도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은 완전히 망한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 우리에게도 이어져서 내세에 대한 소망을 우리도 잃어버리게 된다는 그런 사실이에요. 정말 상황이 이렇다면요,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불쌍한 자들입니다. 뭘 믿고 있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외치던 그리스도인들, 이제 빛 좋은 개살구가 되는 거예요. 십구 절에서 말씀하죠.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 삶뿐이라면.
이 삶뿐이라면, 여기에서의 이 삶뿐이라면 가장 더욱 불쌍한 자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없는 미래를 꿈꾸고 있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죽음 이후에 변화된 존재 방식에 대한 어떤 생각도 순전한 공상으로 전락해버리는, 실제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부활 소망이 없다면요, 우리가 메시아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복음 또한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복음이 아닙니다. 이 복음 위에 우리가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가 될 뿐입니다. 자, 이런 그 불상사가 예상되기 때문에 만일 우리가 고린도의 이 세련된 교인들처럼 헬라 철학의 어떤 그 사고 속에서 뭔가 좀 고차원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교인들처럼 기독교 안에서, 물론 보면 기독교 안에 보면 얼마나 많은 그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뭐 삶의 어떤 교훈이 될 만한 것들 얼마나 많습니까? 자, 이런 것들을 어떤 뭐 도덕적이고 정신적인 차원에서 어느 정도 위로받고 괜찮은데, 이 부활, 죽은 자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부활은 왠지 수긍하기가 어려워서 뒤로 슬며시 밀어버린다면 이것은 그저 기독교 신앙 안에서 타협할 수 있는 요소 하나를 손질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기독교, 하나님의 이 구속사의 근간을 흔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죽은 자의 부활을 거부하는 이 고린도 교회의 일부 교인들은 기독교를 그 당시 한 영성의 한 형태로 전락시켜버린 거예요. 그리고 고대 다원주의 사회에서 수많은 다른 종교들과 나란히 진열되어 있는 하나의 신생 종교로 전락시켜버리는 꼴인 것입니다. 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사람들이 아무리 진리를 가로막고 무슨 소리를 하고 나름대로 해석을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계획하심대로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가 부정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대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일어나게 하셨고, 이로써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첫 열매가 되셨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첫 열매가 되셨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 이전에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여러분, 소수의 그 사람들이 있어요. 살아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었다가. 하지만 이들은 진정한 부활이 아니고 재활일 뿐인 거예요. 왜? 살아났다가 다시 일정한 기간이 지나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심으로써 앞으로 우리에게 있을 부활을 예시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부활을 통해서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자신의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어떻게 거룩한 생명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지를 보여주신 거예요. 이것은 모형론으로 들어가게 되는 건데, 사망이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 세상에 들어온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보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사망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아담의 모든 후예들은 그로 인해서 모두 죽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다 죽어야 하는 운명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불행이, 어떤 슬픔, 고통, 상실, 죽음이 다 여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창세기 또 삼 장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은 처음 사망이 들어오는 그 시점부터 타락한 인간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기로 작정하셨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바로 이 십자가의 죽음과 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망은 떠나가고 우리 가운데 영생이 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사망은 아담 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섬으로써 비롯되었어요. 반면에 삶은 죽기까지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며 하나님께 순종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할 때 우리에게 삶이, 정확히 말해 영원한 생명이, 영생의 선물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궁극적 운명이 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역전이 되는, 옮겨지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 완성이 마지막 때 이루어지겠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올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도의 이 부활은 인과론적으로, 개념적으로, 신학적으로 하나로 묶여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을 배제한 채 이 성도의 부활을 생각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부활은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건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일으키심을 받았을 때 그리스도인들도 이미 부활에 동참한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있어 그와 하나가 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동일시되어지는, identify 되어지는 것이죠. 물론 이 부활의 완성은 파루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 다시금 이 땅에 오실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생명이 닿으면 죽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 죽음 이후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생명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여전히 옛사람, 그 아담의 자리에 거함으로써 여러분 거절하지 마십시오. 아담 안에 있으면 사망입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로 나로 말미암지 않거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이 마지막 때에 온전히 이루어질 영광스러운 부활에 우리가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이 부활의 이 믿음과 소망이 여러분의 인생을 관통해 들어올 때 여러분의 인생은 이전의 인생과 다른 인생으로 구별될 것입니다. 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심을 통해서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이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생명 가운데로 불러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주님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놀라운 은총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수용하며 그 부활의 자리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삶을 통해서 저희들의 삶이 보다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나약한 자가 아니라 죽음 가운데서 나약한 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생 안에서 정말 이 땅 가운데 승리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안에 모든 의심 하나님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